인생에서 원하는 모든 것을 얻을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비밀이 있다면 믿으시겠나요? 바로 오늘 그 비밀에 대해서 말해보려 합니다. 성공한 사람들, 위대한 아티스트, 스포츠 스타들이 공통적으로 가졌던 한 가지, 그것은 바로 노잉입니다. 노잉은 일본의 작가 안도 미후유의 저서에 소개되었으며 우리의 삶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노잉이란 무엇일까요? knowing은 단순히 믿는 것과 다릅니다. 믿음, 즉 belief는 가능성을 바라보는 것이지만 knowing은 이미 이루어졌다는 절대적인 확신을 가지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나는 언젠가 성공할 거야 라는 믿음은 가능성에 대한 희망입니다. 반면 나는 이미 성공한 사람이다 라는 것은 결과를 이미 확정된 사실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핵심은 당신이 원하는 것이 이미 이루어졌다는 것을 의심 없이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knowing을 경험한 유명인들의 사례들도 많이 있는데요. 우리에게 너무 유명한 더 비틀즈의 Yesterday의 탄생 스토리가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폴 맥카트니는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명곡인 Yesterday의 멜로디를 꿈속에서 떠올렸다고 말합니다. 어느 날 아침 잠에서 깨어난 폴은 머릿속에 흐르고 있는 아름다운 선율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피아노로 그 멜로디를 즉시 연주했고 너무 자연스럽게 떠오른 이 곡이 혹시 어디서 들은 음악이 아닌지 의심했다고 합니다. 폴은 주변 사람들에게 이렇게 물었다고 합니다. 혹시 이 멜로디를 들어본 적 있어? 이거 내 머릿속에서 나온 건데 혹시 아는 곡 아니야? 하지만 아무도 그 멜로디를 알지 못했고 결국 이 곡이 폴 맥카트니 자신이 창작한 곡임을 확신하게 되었던 거죠. 바로 knowing을 알아차린 겁니다. 폴 맥카트니는 의식적으로 노력하지 않았지만 자신의 잠재의식 속 어딘가에서 이미 그 곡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그저 마음을 열고 떠오르는 멜로디를 받아들였을 뿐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무언가가 이미 내 안에 존재하는 지식을 믿고 받아들일 때, 그리고 그것이 주는 메시지를 알아차릴 때 큰 창조성과 직관을 발휘할 수 있다는 중요한 메시지를 줍니다. 이 외에도 여러 유명인들의 knowing의 사례는 많이 있는데요. 리오넬 메시에게 어떻게 그렇게 잘할 수 있나요? 라고 묻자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축구를 하는 것이 아니라 축구 그 자체입니다. 그는 자신이 잘할 수 있다는 걸 믿은 것이 아니라 이미 자신이 축구 그 자체라는 걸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또한 스티브 잡스 역시 항상 자신이 만든 제품이 세상을 바꿀 것이라는 것을 믿은 것이 아니라 이미 그 사실을 알고 있었고 그 확신이 그의 모든 선택과 결정에 영향을 주었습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이루고자 하거나 알고 싶을 때 그것은 어쩌면 이미 내 안에 존재하는 답일지도 모릅니다. 중요한 건 내면에서부터의 메시지를 믿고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노잉을 받아들이고 알아차릴 수 있을까요? 책 노잉의 저자 안도 미후유의 내용과 저의 의견을 곁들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긍정적인 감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불안이나 걱정이 많은 상태에서는 노잉을 알아차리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내면에서 어떠한 메시지를 보내는데도 걱정하느라 불안해하느라 그걸 알아차리지 못할 확률이 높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일상에서 갑작스럽게 떠오르는 아이디어나 직감을 주의 깊게 살펴보라고 합니다. 이러한 순간들이 노잉의 신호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무언가를 고민할 때 갑자기 만난 친구가 무심결에 한 말이 그 해결책이 되는 경우나 우연히 커피숍 맞은편에 앉은 누군가의 대화 속에서 그토록 찾던 해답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메시지는 단순히 떠오르는 아이디어와는 다릅니다. 가슴 속에서부터 느껴지는 감정이 있거나 혹은 시간이 지나도 잊혀지지 않는 그 무엇인가가 있을 것입니다. 또는 똑같지는 않지만 무언가 반복적으로 어떠한 한 방향을 가르치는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노잉의 신호를 알아차리려면 자신의 감정과 직감을 신뢰하고 미래에서 오는 메시지에 열려있는 태도를 가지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또한 세 번째로 원하는 것을 구체적으로 상상하고 나는 부자가 될 거야 가 아닌 나는 매달 1억 원을 벌고 원하는 삶을 누리고 있다 라는 현재형으로 선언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목표를 이미 이룬 사람처럼 행동하고 느껴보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삶을 이미 살고 있다고 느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의심이 들어올 때마다 이건 이미 이루어진 사실이야 라고 스스로에게 확신을 주세요. 의심은 믿음에 영향을 주지만 알고 있음에는 영향을 줄 수 없습니다. 성공은 운이 아니라 이미 이루어진 결과를 안다 또는 알고 있다는 확신에서 나옵니다. 우리가 원하는 모든 것은 이미 존재하며 중요한 건 그것을 단지 믿고 있는 것이 아니라 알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모든 것은 이미 여러분 안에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원하는 삶을 이미 이루어졌다고 알고 있다고 그렇게 살아보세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여러분은 어떤 것을 알고 계신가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타이탄스 보이스였습니다.